신나는 일 없을까요?
검사하다 혈관이 터진 날 나는 나는 친구를 부르죠. 유용한 친구, 든든한 친구, 내가 만든 친구, 내 친구는 요술쟁이.
양지병원 친구들 안녕! 오늘은 검사 중 혈관이 터졌을 때 도움을 줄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스펀지, 김치통, 스티커, 호출기를 준비할 거예요.
이걸로 뭘 만들 거냐고요?
발표로 들어보세요.
영상의학과 에이스!
영상의학과 비주얼!
영상의학과 귀염둥이!
재훈 선생님이
응원합니다.